어, 예전에 해양재단에서, 네, 한국해양재단에서 네, 바다사랑 유튜브 영상 공모전 좀 참여해달라고 연락이 왔었어요. 깜빡하고 있었는데, 네, 바다사랑 유튜브 영상 공모전입니다. 네. 바다 체험과, 음, 해양문화, 뭐 이런 것들, 뭐 바다랑 관련된 거, 해양 사상고치, 네, 해양수산부가 후원을 하네요. 네, 이거 얼마야? 와, 이렇게 만 원이니까 삼천만 원. 네, 와, 네, 괜찮은 것 같아요. 자, 이런 거, 이런 거는 이제 좀 어려울 것 같고요. 네, 와, 오백만 원. 와, 저는 영상을 못 다루니까. 네, 음, 금상, 은상, 동상. 저는 이거는 이제 좀, 음, 저에게는 부담이죠. 쇼츠로 간단하게 그냥 올려서 여기, 여기 도약상 정도 <laughs> 요거 하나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야, 돈 많이, 돈 많이 주네요. 상금. 네. 자, 대한민국 국민 누구나, 재한외국인 누구나 이월 팔일 다섯 시까지네요. 아, 오늘이 이월 오일이니까 대충 해서 한번 내보겠습니다. 자, 바다에 대한 자유로운 스토리텔링이 포함된 창작 영상이래요. 아, 오 분 어떻게 찍습니까? 쇼츠 육십 초 이내로. 네, 주제와 스토리가 있는 영상. 네, 이렇게. 어, 두 개 부문 중복 응모 및 중복 시상 가능하네요. 오호, 신기하네. 네, 전자우편으로 보내면 되고요. 개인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 후 전자우편 접수. 해시태그 달아야 되죠. 한국해양재단 바다의 품 해양수산부 바다사랑 유튜브 영상 공모전 해서, 네, 공모 소재가 잘 드러나는가, 구성이 참신하고 창의적인가, 참신한가, 짜임새가 있는가. 아이고 아이고, 다득표 순 이건 어렵네요. 국민투표는. 심사 제외는 타 공모전 출품, 표절 도용, 문제가 있는 작품, 주제와 무관한 작품, 네. 개인 및 특정 단체 홍보 목적으로 제작된 작품 <laughs> 심사에서 이 네.
구성이 참신하고 창의적인지, 짜임새가 완성이 높은지. 네, 한번 내보도록 하죠. 어.